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행운을 전해드리는 톡톡운세입니다. 마음속 소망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축원 기도와 함께 여러분의 하루가 더 따뜻하고 빛나길 기도드릴게요. 행운과 기쁨이 늘 곁에 머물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행운을 돕는 큰 힘이 됩니다. 2025년 10월 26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합니다. 쥐띠. 쥐띠는 오늘 주변이 다 느리게 움직이는 듯한 착각이 들 수 있어요. 왜 나만 바쁜 거야? 싶은 순간이 반복될 수 있죠. 하지만 그만큼 오늘은 쥐띠가 중심이 되는 날입니다. 혼자라도 계획대로 움직이면 수확은 확실합니다. 재물운. 쥐띠의 손은 오늘 유독 지름신 소환기 역할을 합니다. 뭐 하나 사면 그 옆에 있는 것도 사고 싶어져요. 결제 전 5초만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필요한가? 그냥 갖고 싶은가? 지갑보다 생각이 먼저입니다. 애정운. 연인과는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살짝 서운한 느낌이 생길 수 있어요. 말하지 않으면 더 커질 수 있으니 미리 푸세요. 싱글은 오늘 소개보단 동창이나 지인과의 대화에서 인연의 기운이 납니다. 가까운 인연이 다시 보이는 날입니다. 건강운. 장시간 앉아있거나 허리 숙이는 일이 많으면 허리, 골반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방석 하나, 자세 하나가 오늘 건강을 좌우합니다. 스트레칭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에서는 그거 쥐띠님 아니면 못하죠라는 말에 감정이 상할 수 있어요. 칭찬인지 떠넘기기인지 구분이 필요한 하루예요. 사업자는 모처럼 한가한 날일 수 있지만 그때 할 게 더 많습니다. 쉬운 날일수록 바쁘게 움직이세요. 오늘의 조언. 쥐띠는 오늘 속도보다 균형입니다. 다 잘하려다 다 놓칠 수 있어요. 한 가지만 잘해도 충분한 날입니다. 내 리듬대로 가세요. 그게 오늘 최고의 운입니다. 로또 꿀팁. 오늘은 잔잔한 파도 속에서 기회가 피어납니다. 평소 놓치던 순간을 주목하세요. 추천 숫자 2, 11, 36. 좋은 시간대 오전 9시에서 11시. 소띠. 소띠는 오늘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해야 하는데 머릿속에만 일 복잡한 날이에요. 일단 손부터 움직이면 생각보다 빨리 정리됩니다. 생각보다 실천이 빠른 소띠가 오늘의 승자예요. 재물운. 지출보다는 안 들어오는 돈에 대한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어요. 기다리는 돈, 미뤄진 수당, 안 들어온 외상. 하지만 너무 신경 쓰면 더 늦어질 수 있어요. 받을 돈은 때가 되면 옵니다. 마음부터 가볍게 하세요.
애정운. 연인에게 너도 피곤하겠지만 나도 그래라고 말하고 싶어질 수 있어요. 감정 전달은 말보다 분위기로 녹이세요. 싱글 소띠는 소개가 아닌 SNS나 온라인 모임에서 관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낯선 연결이 인연이 됩니다. 건강운. 무기력 식욕 폭발이라는 조합이 오늘 소띠 건강의 적입니다. 먹고 눕고 먹고 눕고 반복하다 보면 위도 허리도 아파요. 식사는 가볍게, 움직임은 꾸준히. 작은 산책이 기분까지 살려줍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에서는 소띠 없으면 이 부서 안 굴러가라는 소리 들을 수 있어요. 책임감이 크지만 그만큼 인정도 따라옵니다. 사업자는 평소 무심하던 고객이 갑자기 찾아올 수 있어요. 소홀했던 곳에서 기회가 옵니다. 오늘의 조언. 소띠는 오늘 생각은 줄이고 행동은 늘리자입니다. 머리에서만 돌리면 스트레스만 남아요. 한 걸음이라도 움직이면 마음이 정리됩니다. 오늘은 손이 먼저인 날입니다. 로또 꿀팁. 성실함이 결실로 이어집니다. 꾸준히 쌓은 것이 금전의 문을 엽니다. 추천 숫자 5, 13, 40. 좋은 시간대 오후 1시에서 3시. 호랑이띠. 호랑이띠는 오늘 괜히 다 잘하고 싶은 마음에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일 수 있어요. 그렇게 욕심내다 보면 정작 중요한 건 놓칠 수 있답니다. 덜어내는 용기가 필요한 하루입니다. 재물운. 지갑이 얇아진 이유는 꼭 필요한 걸 산 게 아니라 할인하길래 산 것들이 쌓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지름보다 참음이 더 멋진 소비예요. 쓴 돈보다 남긴 돈이 오래갑니다. 애정운. 연인과 괜한 기싸움 시작도 안 했는데 긴장감이 팽팽할 수 있어요. 미안해 한마디면 끝날 싸움을 키우지 마세요. 싱글은 약간 어이없고 엉뚱한 타입에게 묘하게 끌릴 수 있어요. 오늘은 이상하게 통하는 날이에요. 건강운. 스트레스가 쌓이면서 턱관절, 목, 어깨 라인에 긴장이 올 수 있어요. 하루 종일 악물고 있었다면 이제 좀 풀어주세요. 딱딱한 음식보단 부드러운 식사가 좋아요. 긴장 푸는데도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에서는 성과보단 과정에서의 팀워크가 더 중요하게 비춰집니다. 혼자 해결보다 같이 풀기가 좋은 평판을 줘요. 사업자는 거래처가 갑자기 태도가 달라질 수 있으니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관계는 관리입니다. 오늘의 조언.
호랑이띠는 오늘 무리하지 마세요. 무리가 쌓이면 무너집니다. 하루가 길게 느껴질 땐 잠깐 멈추는 것도 실력입니다. 휴식도 일의 일부입니다. 잘 쉬는 사람이 잘 나갑니다. 로또 꿀팁. 과감한 결정이 복을 부릅니다. 머뭇거리면 행운이 스쳐 지나갑니다. 추천 숫자 9, 17, 34. 좋은 시간대 저녁 6시에서 8시. 토끼띠. 토끼띠는 오늘 평소엔 잘 넘기던 일에도 살짝 민감해질 수 있어요. 괜히 서운하고 괜히 뒤끝 생기기 쉬운 날. 말로 풀기보단 밥 한번 같이 먹자가 더 효과적입니다. 재물운. 카드값 결제일 앞두고 소비 경계령 내려야 할 때예요. 지출 계획이 없으면 잠깐 쓴다가 하루 종일 될 수 있어요. 지갑 대신 냉장고 정리를 해보세요. 있는 걸 쓰는 것도 재산입니다. 애정운. 연인과 감정선이 얇은 실처럼 연결된 듯 조금만 흔들려도 멀어질 수 있어요. 싱글 토끼띠는 가까운 지인 중에 의외의 인연이 숨어 있을 수 있어요. 설마, 가 진짜? 로 바뀌는 날입니다. 건강운. 건강은 괜찮은데 기분이 자꾸 처지는 게 문제예요. 햇볕 쐬고 가벼운 외출로 기분 전환해보세요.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면 생각이 많아질 수 있어요. 몸을 움직이면 기분도 움직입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에서는 조용히 지나가자는 마음이 오히려 눈에 띌 수 있어요. 일찍 퇴근은 어렵더라도 일찍 정리하는 습관은 괜찮습니다. 사업자는 옛 고객에게서 재주문, 재연락 가능성 있어요. 예전 연락처 다시 꺼내보세요. 오늘의 조언. 토끼띠는 오늘 섬세함이 무기가 아니라 짐이 되지 않게 예민함을 자랑거리로 만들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의 내가 더 매력 있습니다. 부드럽지만 단단한 하루를 보내세요. 로또 꿀팁. 사람의 인연이 오늘의 복을 만듭니다. 가까운 대화 속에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추천 숫자 8, 14, 39. 좋은 시간대 오후 2시에서 4시. 용띠. 용띠는 오늘 다 잘 될 줄 알았는데 싶은 순간이 생길 수 있어요. 기대치가 높을수록 실망도 커지죠. 그래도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기대만 조절하면 마음도 편해집니다. 재물운. 수입보다 지출 계획을 세우는 게 더 중요한 날이에요. 돈은 들어오는데 정신 차리면 다 나가 있어요. 통장보다 가계부를 먼저 확인해 보세요. 오늘의 복은 관리에 달려 있습니다.
애정운. 연인에게 작은 배려 하나가 큰 감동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평소 말없던 용띠의 행동이 오늘은 크게 보입니다. 싱글은 첫 만남보다 두 번째 인연에 더 기대를 걸어보세요. 첫인상보다 느낌이 오늘 키워드입니다. 건강운. 잠을 잘 잤는데도 피곤하다면 수분 부족이나 스트레스성 피로일 수 있어요. 오늘은 카페인 대신 미지근한 물을 자주 드세요. 수면보다 수분이 더 중요할 때도 있습니다. 건강은 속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에서는 묵묵히 하던 일에 드디어 스포트라이트가 비칠 수 있어요. 칭찬보단 결과로 인정받는 흐름이에요. 사업자는 SNS, 입소문 등 비공식 채널에서 홍보 효과가 납니다. 보이지 않는 곳이 터집니다. 오늘의 조언. 용띠는 오늘 조용히 묻어가도 결과는 따라온다는 걸 믿으세요. 티 안 내도 알아보는 사람은 분명히 있어요. 묵직한 매력이 오늘 강한 힘이 됩니다. 말보다 결과로 증명하세요. 로또 꿀팁. 변화의 기운이 강하게 흐릅니다. 낯선 시도 속에서 뜻밖의 행운이 생깁니다. 추천 숫자 6, 21, 35. 좋은 시간대. 오전 10시에서 12시. 뱀띠. 뱀띠는 오늘 괜히 예민하고 피곤한데 그걸 표현하지 못해서 더 답답할 수 있어요. 마음의 뚜껑이 슬슬 열릴 수 있으니 선제적으로 정리하세요. 감정은 쌓이기 전에 푸는 게 정답입니다. 재물운. 지출은 없는데도 돈이 줄어든 느낌이 들 수 있어요. 묻힌 자동이체나 숨은 구독료 확인해 보세요. 작은 새는 큰 통장을 빈다죠? 불필요한 것부터 끊으세요. 애정운. 연인과의 대화에서 말꼬리 잡히거나 반대로 내가 꼬투리 잡을 수 있어요. 말싸움보다 침묵이 더 나쁠 수 있으니 부드럽게 푸세요. 싱글은 내 스타일 아닌데 자꾸 생각나는 사람에게 흔들릴 수 있어요. 사람은 스타일이 아니라 온도입니다. 건강운. 갑자기 감기 기운이 올라오거나 목이 칼칼해질 수 있어요. 큰 병은 아니지만 초기에 관리 안 하면 길게 갑니다. 목도리, 마스크, 따뜻한 차, 셋 다 챙기세요. 오늘은 예방이 치료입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에서는 이건 아닌데 싶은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정면 충돌보다 우회 대응이 효과적입니다. 사업자는 직원이나 파트너의 작은 실수로 큰 흐름이 바뀔 수 있어요. 기본부터 점검하세요. 오늘의 조언. 뱀띠는 오늘 속으로 참지만 말고 밖으로 표현하세요. 말 안 하면 몰라요. 예의 있는 표현은 오히려 관계를 살립니다. 감정도 건강처럼 밀리지 말고 그날그날 정리하세요. 로또 꿀팁. 오늘은 직감이 날카롭게 깨어납니다.
떠오르는 감정과 숫자를 믿으세요. 추천 숫자 3, 18, 31. 좋은 시간대 오후 5시에서 7시. 말띠. 말띠는 오늘 가만히 있었는데 피곤하다 싶은 하루예요. 에너지 소비는 몸보다 머리에서 더 큽니다. 생각이 많아질수록 피곤은 쌓여요. 가벼운 산책, 짧은 대화로 기분 환기 필요합니다. 재물운. 돈 쓸 일은 없는데 괜히 뭔가 사고 싶어지는 기분. 특히 홈쇼핑, 알림창은 마치 유혹의 덫 같죠. 필요해서 사는 게 아니라 기분 전환용이면 멈추세요. 오늘의 소비는 내일의 후회가 될 수 있어요. 애정운. 연인과는 작은 말 한마디가 분위기를 바꿉니다. 쑥스러워도 오늘 예쁘다 같은 칭찬 한마디 해보세요. 싱글 말띠는 우연히 마주친 사람에게 설렘 생길 수 있어요. 예고 없는 만남이 더 오래 남습니다. 건강운. 허리, 골반주의보 발령. 무거운 물건 들거나 오래 서 있지 마세요. 딱딱한 의자보다 푹신한 쿠션이 오늘의 건강템입니다. 오늘은 앉는 자세가 컨디션을 좌우해요. 직장 사업운. 직장에서는 회의 중 불쑥 떠오른 아이디어가 칭찬받을 수 있어요. 즉흥처럼 보여도 그게 오늘의 히트입니다. 사업자는 새로운 파트너 제안이 들어올 수 있는데 너무 급하게 결정하지 마세요. 속도보다 방향입니다. 오늘의 조언. 말띠는 오늘 생각에 끌려다니지 말고 하루를 이끌어 보세요. 무심한 하루도 내 선택 하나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컨디션보다 기분 관리가 더 중요한 날이에요. 로또 꿀팁. 움직일수록 행운이 강해집니다. 머무르지 말고 적극적으로 나서세요. 추천 숫자 4, 15, 41. 좋은 시간대 오전 11시에서 1시. 양띠. 양띠는 오늘 어쩐지 감정의 온도차를 자꾸 느끼게 됩니다. 내가 기대한 만큼 안 돌아올 수 있어요. 그렇다고 실망할 필요는 없어요. 기대가 낮을수록 마음은 가볍습니다. 재물운. 실속 있는 소비가 강점인 양띠지만 오늘은 싼 게 비지떡이 될 수 있습니다. 가격보다 품질, 할인가보다 후기 보세요. 똑똑한 소비가 곧 재물운이에요. 애정운. 연인과는 너무 익숙해서 설레지 않는 안정기일 수 있어요. 그렇다고 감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싱글은 이 정도면 괜찮지 하며 타협하려는 마음이 생길 수 있어요. 사랑에선 계산하지 마세요. 건강운. 오늘은 소화불량과 두통 콤보가 올 수 있어요. 먹는 양보단 먹는 시간과 속도에 집중하세요. 정신없는 하루일수록 밥은 꼭 챙기세요. 배고프면 기분도 건강도 망가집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에서는 그거 내가 말했잖아요 싶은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억울하더라도 굳이 티내지 마세요. 사업자는 동업자나 직원 간 신경전이 있을 수 있으니 중재가 필요합니다. 기분 관리가 실적보다 중요해요. 오늘의 조언. 양띠는 오늘 내 감정은 내 책임이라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누군가 채워주길 기다리지 말고 스스로 기분 전환할 방법을 준비하세요. 혼자여도 괜찮은 하루입니다. 로또 꿀팁. 여유를 유지하면 복이 들어옵니다. 느긋함이 오히려 운을 안정시킵니다. 추천 숫자 7, 19, 33. 좋은 시간대 오후 3시에서 5시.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오늘 주변 일에 말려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그 얘기 너도 들었어? 라는 말엔 귀를 막으세요. 괜히 중간에 껴서 마음만 피곤해질 수 있어요. 오늘은 관망이 생존입니다. 재물운. 갑자기 나가는 돈보다 예정된 지출이 겹치는 날이에요. 오늘 카드값, 자동이체, 약속 비용 다 겹칠 수 있어요. 계좌 잔액 미리 체크하고 움직이세요. 당황하지 않도록 준비는 철저히. 애정운. 연인과는 사소한 농담에 진심 섞이면서 감정 싸움으로 번질 수 있어요. 싱글 원숭이띠는 모임보단 우연히 엮인 일에서 이성운이 생깁니다. 가볍게 웃은 인연이 오래갑니다. 건강운. 집중력 떨어지고 두통이 밀려오는 날이에요. 특히 컴퓨터, 스마트폰 사용 시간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 눈 피로가 뇌 피로로 연결될 수 있어요. 물 자주 마시고 눈을 자주 감아주세요. 직장 사업운. 직장에서는 빠르게 돌아가는 상황에 놓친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오늘은 체크리스트가 생존 도구입니다. 사업자는 고객 응대보다 내부 관리가 중요한 날이에요. 작은 실수가 큰 손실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조언. 원숭이띠는 오늘, 내일이 아니면 깊게 끼지 마세요. 불필요한 참여는 스트레스만 줍니다. 관심보단 거리두기가 더 지혜로운 선택이에요. 로또 꿀팁. 재치 있는 행동이 길을 엽니다. 예상치 못한 제안이 행운의 시작입니다. 추천 숫자 10, 12, 38. 좋은 시간대. 저녁 7시에서 9시. 닭띠. 닭띠는 오늘 예민한 상황에서 자꾸 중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들 닭띠가 좀 말려줘요라고 기대하는 분위기예요. 기대는 부담이지만 잘만 하면 존재감 쑥쑥. 대신 감정 개입은 최소화하세요. 재물운. 예상치 못한 수리비, 선물비, 나눠내기 같은 지출이 생길 수 있어요. 눈앞의 돈보다 예비비가 진짜 자산입니다. 오늘은 계획된 소비만 오케이.
그 외는 보류하세요. 애정운. 연인과는 묵은 감정을 끌어올릴 수 있는 계기가 생깁니다. 속마음을 털어놓기 좋은 타이밍이에요. 싱글은 나랑은 상극일 것 같아 싶은 사람이 의외로 잘 통할 수 있어요. 반전의 하루입니다. 건강운. 오늘은 턱, 치아, 잇몸 쪽으로 불편함이 생길 수 있어요. 단단한 음식보단 부드럽고 따뜻한 음식이 좋습니다. 입속이 예민한 날엔 말도 조심하세요. 말 실수도 조심이 필요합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에서는 정리하는 사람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일만 잘하는 것보다 정돈을 잘하는 사람이 인정받아요. 사업자는 재고, 관리, 거래 기록 정리하기에 딱 좋은 타이밍입니다. 정리정돈이 곧 수익입니다. 오늘의 조언. 닭띠는 오늘 도와줘도 대신 살아줄 수는 없다는 걸 기억하세요. 나까지 같이 휘말리면 모두 손해입니다. 적당히 나서고 적당히 물러서세요. 로또 꿀팁. 부지런한 하루가 복을 부릅니다. 노력의 결과가 금전으로 이어집니다. 추천 숫자 1, 16, 37. 좋은 시간대 오전 8시에서 10시. 개띠. 개띠는 오늘 모두를 챙기느라 정작 나는 비어있는 하루가 될 수 있어요. 남들 챙기기 전에 나부터 챙기세요. 좋은 사람 소리보다 균형 잡힌 사람이 더 오래갑니다. 오늘은 내 중심을 세우는 날입니다. 재물운. 누군가의 부탁이나 급한 요청에 잠깐만 하고 돈이 나갈 수 있어요. 정말 필요한 건지 대신 갚아야 할 돈인지 잘 구분하세요. 선의가 손해로 남지 않게 하세요. 애정운. 연인과는 말하지 않아도 아는 척하지 말고 그냥 말로 다 해주세요. 싱글 개띠는 일상 속에서 호감이 자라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오늘은 느리게 다가오는 인연에 주목하세요. 건강운. 쌓인 피로가 근육 뭉침으로 나타나기 쉬워요. 온찜질, 스트레칭, 마사지로 미리 풀어주세요. 피곤하지만 참을 만하다는 신호가 누적 피로입니다. 몸이 보내는 사인을 무시하지 마세요. 직장 사업운. 직장에서는 너밖에 없다며 일 떠넘기는 분위기 생길 수 있어요. 너무 착하면 결국 혼자 야근합니다. 사업자는 기존 고객보다 잊고 지냈던 고객 관리에 집중하세요. 과거가 기회를 만듭니다. 오늘의 조언. 개띠는 오늘 선 넘는 부탁엔 선을 확실히 그으세요. 좋은 게 좋은 게 아닐 수 있어요. 내 시간, 내 에너지, 내 돈. 지켜야 할 건 지켜야 합니다. 진심이 통하는 날입니다. 사람과의 신뢰가 금전운의 길을 엽니다. 추천 숫자 11, 22, 30. 좋은 시간대. 오후 4시에서 6시. 돼지띠. 돼지띠는 오늘 주변 사람들 덕분에 기분이 좋아질 수 있는 날입니다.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있네 싶은 순간이 찾아와요. 행복은 거창한 게 아니라 소소한 데 있답니다. 재물운. 뜻밖의 소소한 이득이 생길 수 있어요. 현금은 아니더라도 혜택, 선물, 포인트 적립 등 운이 따라주는 날엔 과한 소비만 피하면 됩니다. 쓸까 말까? 는 안 쓰는 게 답이에요. 애정운. 연인과는 티 안 나는 배려가 서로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요. 잔소리보다 조용한 챙김이 더 감동이 됩니다. 싱글은 평소 관심 없던 사람이 갑자기 따뜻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해주지? 싶은 순간 심쿵주의. 건강운. 마음은 가벼운데 몸이 처질 수 있어요. 오히려 긴장이 풀려서 피곤함이 몰려옵니다. 따뜻한 물, 비타민, 낮잠 20분. 셋 중 하나는 꼭 해주세요. 컨디션 조절이 관건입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에서는 묵묵히 해왔던 것들이 드디어 눈에 띄는 날이에요. 괜히 애써 꾸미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인정받습니다. 사업자는 말보다 서비스, 서비스보다 진심이 통한 날입니다. 내 마음이 곧 마케팅이에요. 오늘의 조언. 돼지띠는 오늘 기대하지 않았을 때 오는 복이 진짜 복입니다. 가볍게 느긋하게 보내보세요. 오히려 그 편안한 리듬이 좋은 흐름을 만듭니다. 로또 꿀팁. 웃음이 복의 에너지를 불러옵니다. 즐거운 자리가 행운의 무대가 됩니다. 추천 숫자 20, 23, 32. 좋은 시간대 저녁 8시에서 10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만나요.